뭔가 혼자 있거나 이럴 때 되게 좀 외롭다는 순간이 막 들 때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이제 팬분들이랑 함께 했던 뭔가 무대 위에서 항상 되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 했는데, 많은 팬분들과 함께 했는데, 사실 이런 것들을 지금 상황상 당장은 이것들을 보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밀려오는 뭔가 공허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여러분들 얼굴 보고 직접 앨범 나올 때마다 이제 앞에서 무대 보여주고 그걸로 인해서 나도 힘을 받고 팬 여러분들도 힘을 받고 이런 것들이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순환되면서 반복되는 거였는데 이제는 뭔가 비대면으로 되는 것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기도 하고 그래서 집에 혼자 있을 때 더더욱 보고 싶은 것 같아요.
모든 일이 귀찮아. 사소한 게 거슬려. 자존감도 떨어져. 뭐 사람들이 말해 그만할 때 됐다고, 지칠 때가 됐다고, 그까짓 게 뭐라고. 욕심만 가득하고 철없는 나여도 나 가끔은 너에게 기대어 울어도 되겠니? 나 좀 안아줘. 붉어진 내 얼굴을 너의 품으로 꼭 감싸 안고 따뜻한 입술로 이마에 날 맞춰주고 네 눈은 나만 바라고 눈물이 앞을 가릴 땐 사랑해 한마디만 해줘. 이 한마디만. 너무 지치고 힘이 들 땐 너무 속상하고 아플 땐 내가 기댈 곳이 되어줘. 나 좀 안아줘. 모든 걸 놓고 싶어질 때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땐 내가 기댈 곳이 되어줘. 나 좀 안아줘. 정신 차려 바보야. 책임감 좀 가져봐. 뱉은 말이 있잖아. 다 너를 위해서야. 감정 소모해봤자 아무 의미 없다고. 나도 위로받고 싶다고. 왜 다들 그리 말해. 강한 척 애써 웃고 멀쩡해 보여도 나 가끔은 너에게 기대어 울어도 되겠니? 나 좀 안아줘. 붉어진 내 얼굴을 너의 품으로 꼭 감싸 안고 따뜻한 입술로 이마에 날 맞춰주고 네 눈은 나만 바라고 눈물이 앞을 가릴 땐 사랑해 한마디만 해줘. 이 한마디만. 거짓말이라도 난 거짓말이라도 괜찮아. 사랑한다고 날 사랑한다고 날 사랑한다고 말해줘. 나 좀 안아줘. 붉어진 내 얼굴을 너의 품으로 꼭 감싸 안고 따뜻한 입술로 이마에 날 맞춰주고 네 눈은 나만 바라고 눈물이 앞을 가릴 땐 사랑해 한마디만 해줘. 이 한마디만. 너무 지치고 힘이 들 땐 너무 속상하고 아플 땐 내가 기댈 곳이 되어줘. 나 좀 안아줘. 모든 걸 놓고 싶어질 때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땐 내가 기댈 곳이 되어줘. 나 좀 안아줘. 나 좀 안아줘.